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연비, 공간성, 주행 능력, 실내 옵션까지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BMW의 그란투리스모 3GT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이유는요, 일단 첫 번째로는 딱 외관에서 보이시겠지만 M 패키지로 드레스업을 다 해놓으신 차량이에요. 이 범퍼뿐만이 아니라 휠까지도 M 패키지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날씨가 많이 풀렸고 입춘도 지났기 때문에 봄나들이나 드라이브가 생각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차량 굉장히 넉넉한 실내 공간성과 주행 퍼포먼스는 물론이고, 네, 무려 공인연비가 16.8km이면서 고속주행 시에는 20km 이상까지도 쭉쭉 뽑아내는 그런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BMW 그란투리스모 320d 3GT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2013년 11월에 최초 등록된 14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가성비 넘치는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350만원, 1350만원에 고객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외판 상태부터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M 패키지로 드레스업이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딱 봐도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이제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상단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 그릴 한번 봐주시면, 네, 앞쪽 kidney 그릴 또한 크롬 없이 굉장히 블랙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으로 보이는 헤드램프 또한 굉장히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번호판 옆쪽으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도장 상태는 말씀드릴 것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 지금 막 입고된 상품화 작업이 막 끝난 차량이에요. 저희가 이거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엉덩이가 들썩거려서 얼른 달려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컨디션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부로 넘어와 봤는데요. 먼저 아래쪽에 휠 상태 한번 봐드릴 텐데요. 19인치 M 휠로 이렇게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거의 8, 90% 이상 거의 새 겁니다. 갈아놓은 지 얼마 안 된 그런 타이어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틴팅 컨디션까지 쭉 보고 있는데 지금 어디 하나 돌튐 현상이라든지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 아래쪽 에어덕트 쪽 한번 비춰봐 주시면 카본으로 이렇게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와 색상이 동일하게 카본으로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휠 또한 앞쪽이랑 마찬가지로 뒤쪽 휠은 이제 가장자리 부분에 자잘한 주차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또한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차량 후면부 넘어가서 후면부 한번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3GT 차량의 후면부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 리어 스포일러, 굉장히 일자형으로 고속주행 시에 연비 향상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외관상으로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리어 스포일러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 역시 잘 달려 있고요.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 확인해 드릴 텐데요. 네, 이 차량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드릴 건데 일단 굉장히 넓습니다. 좌우측 폭도 그렇고 안쪽 깊이감도 그렇고 굉장히 넓다라는 거 느낄 수가 있고요. 320D랑 비슷한 제원을 갖고 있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차량 제 아래쪽에 띄워드릴 건데 320D 차량보다 전장이 20cm나 더 긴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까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별도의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lifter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두 손 편하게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좌우측으로 보시면 레버가 있어요. 이렇게 좌우측 레버를 쭉 당겨주게 되면은 뒤쪽에서도 폴딩이 쭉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다 확인을 해봤고요. 측면부로 넘어가서 조수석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 쪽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반대쪽과 동일하게 휀다, 도어, 틴팅 컨디션 어디 하나 따로 말씀드릴 게 없을 만큼 굉장히 완벽한 도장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휠 또한 반대편이랑 동일하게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외관 상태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 공간성은 어떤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3GT 차량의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가죽 상태가 굉장히 사용감 없이 완전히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 한번 비춰봐 주시면 조수석 쪽에도 운전석 쪽에도 양쪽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 1, 2번 슬롯 지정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 쪽을 한번 봐주시면 쿠페형 세단에 들어가는 이런 frameless 도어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에 한번 탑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3GT 차량에 제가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
3 시리즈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실내 거주성이라든지 헤드룸 공간 넉넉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엔진 컨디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동 한번 걸어봐 드렸고요. 들려오는 디젤 사운드 제외하고는 굉장히 다른 잡소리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핸들로 들어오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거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 차량 옵션 설명 하나씩 드릴 텐데요. 네, 먼저 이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개방감 좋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열리고 닫힐 때도 특별한 잡소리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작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 전방으로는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면 센터 fascia 쪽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디스플레이 창 보여주고 있고요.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의 모습으로 잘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대시보드 쪽을 한번 비춰봐 주시면 카본 느낌으로 굉장히 마감 잘 해놓은 상태고요. 이 armrest 위쪽으로도 동일하게 카본 느낌의 재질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열선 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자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 좌측으로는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주행 모드 버튼, 아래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네, 그 오른쪽으로는 BMW의 iDrive jog shuttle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 한번 봐주시면요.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 하나 틀어지거나 기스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우측으로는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핸즈프리 기능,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좌석 옵션까지 다 알아봤고요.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3GT 차량의 뒷좌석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제가 타고 있던 시트 포지션 그대로 뒷자리에 넘어왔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널찍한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이 손잡이까지 카본 마감까지 다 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더 한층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주시면요. 뒷좌석은 진짜 거의 사람이 타지 않았나 할 정도의 굉장히 깔끔한 가죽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실내 리뷰까지 다 마무리를 지어드렸고요. 앞쪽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powertrain 한번 더 확인해보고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3GT 차량의 powertrain을 확인해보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한 모습이고요. 이 차량 바로 엔진 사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특별한 잡음 없이 굉장히 깔끔한 엔진 사운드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차량 BMW 그란투리스모 320d 3GT 차량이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 13년도 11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이 가성비 넘치는 차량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구입하실 수 있는 금액 1350만원, 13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매물 외에도 다양한 차종, 옵션, 색상 많은 차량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저희 더 좋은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